안녕하십니까, 랫츄입니다. 목이. 네, 오늘은 안경을 끼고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. 네, 오늘은 또 간만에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짜잔, 바로 쫀득 감자 수제비입니다. 네, 제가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, 네, 오늘 낮에도 그 보쌈에다가 선짓국으로 해장을 했고, 오늘 또 저녁도, 네, 좀 이렇게 뜨뜻한 국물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걸 사봤습니다. 오, 쫀득 감자 수제비 맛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그래서 딱 이렇게 조리를 해왔습니다. 짠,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네. 근데 이게 따뜻한 물을 넣고 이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지금 수제비들이 엄청 많습니다. 오, 여기 보십시오, 여러분. 대박. 이게 생각보다 양이 많네요. 가격은 이게 3,500원이었나? 네, 이 정도 했는데, 오, 향이 일단, 오, 향이 좋습니다. 야, 이 무슨 뭐냐, 이 고추 그 파, 뭐야, 채 썰은 고추도 있네요. 네, 이런 비주얼. 하여튼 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맛부터, 국물 먼저. 오, 괜찮네. 고향의 맛이 생각나는, 네, 그런 비주얼입니다. 자, 뜨거워. 뜨거워요, 근데. 오, 감자와 수제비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이게 보시면. 짜잔. 일단은 수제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한번. 아, 근데 너무 뜨거워. <laughs> 수제비. 좀 수제비 비주얼을 보여드릴까요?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쫄깃쫄깃한데요, 수제비가? 국물이 이게 멸치 다시가 들어가서 이게 깊은 맛이 있네. 이제 해장 스타일. 안경 끼니 엄청 눈이 작아 보이네, 확실히. <laughs> 네, 제가 눈이 나빠가지고, 네, 평소에 이렇게 안경을 끼고 있습니다. 네. 이제 외출할 때는 이제 거의 렌즈를 끼고, 네. 뜨거. 이 감자가 있나? 아, 뜨거. 어우, 너무 뜨거워요. 지금 선풍기를 옆에 쐬고 있는데도 뜨겁습니다. 쫄깃쫄깃하네.
파랑, 오, 실고추, 뭐 계란 이런 게 많이 있네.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보시면. 아, 뜨거워. 확실히 쫀득해요. 진짜 이 제품명에 걸맞게 쫀득 감자 수제비입니다. 국물을 맛있다. 어우, 아 뜨거워. 이게 많이 뜨거워서 빨리 못 먹겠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실고추도 있습니다. 이렇게 채 썰은 고추. 아, 뜨거워. <laughs> 너무 뜨거워. 확실히 아까 점심에는 좀 머리가 아프고 띵했는데 좀 이렇게 국물 같은 게 있는 걸 먹으니까 낫더라고요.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먹었어요. 아이스크림 간만에 비비빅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 비비빅 단호박 맛, 그리고 인절미 맛, 흑임자 맛도 있어서 다 샀습니다. 일단 그 중에서 인절미랑 흑임자, 단호박을 먹었는데 오, 맛있더라고요. 국물 해장된다. 확실히. 확실히 해장에는 이렇게 맑은 국물을 먹어야 됩니다, 여러분. 어떻게 이 밑에가 젖었네. 신문지를 안 깔아가지고 이게, 어우, 씨. 뭐가 이게 묻어나왔나봐요. 아, 나중에 닦자. 어쩔 수 없다. 일단은 추후 뒤처리는 따로 하는 걸로 하고 먹겠습니다. 아, 뜨거워. 오, 건더기 엄청 푸짐한데요? 확실히. 아, 근데 뜨거울 것 같으니까 이게 바로 못 넣겠네. 그 짤이 생각나네요. 그 핫도그 먹고 막 뜨거워서 아우 아우 이런 그 짤 아시죠? 그래도 맛있습니다, 여러분. 국물이랑 양이 많아요, 지금. 보십시오, 여러분. 흐르겠다.
해장 지대로다. 이거 진짜 급하게 해장하실 때는 이 편의점에서 이걸 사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엄청 국물이 맛있습니다. 요즘 그래 코로나 때문에 또 코로나가 확진돼서 다들 힘드신데 이렇게 또 간편식으로 집에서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디 요즘에 나가기가 꺼려지잖아요. 그래도 진짜 쫄깃하네, 확실히. 해장 제대로입니다. 근데 끝에 김가루를 좀 뿌리더라고요, 이렇게. 김가루 뿌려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목이 잠겼지? 어우. 어우, 국물 시원합니다. 야, 이거 이렇게 한 입을 그냥 먹어보겠습니다. 오, 뜨거우니까 식혀서. 확실히 해장에는 이렇게 뜨뜻한 국물을 먹어야 됩니다. 아유, 먹다 보니 또 이렇게 시간이 금방 가네. <clears throat> 네, 하여튼 네, 이렇게 또 저는 마저 이렇게 수제비로 해장을 하고 또 오늘 일요일 오후인데 네, 여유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랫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후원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사랑해요.